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28강 시간으로서 종합부동산세의 4. 부가징수 등 5. 비과세 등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가징수 등입니다. 부가징수 등. 첫 번째, 부가징수. 어떻게 부과하고 징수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종합부동산세. 첫째, 납부기간입니다. 종합부동산세 납부하는 기간. 이 납부기간은 해당 연도 12월 1일부터 12월 15일이 됩니다. 그래서 관할 세무서장은 납부하여야 할 종합부동산세의 세액을 결정하여 해당 연도 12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 부과징수한다. 그래서 12월 1일부터 12월 15일이 납부기간이 됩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언제 발부하냐? 납부기간 개시 5일 전. 자, 5일 전이니까 12월 1일부터 5일 전, 12월 1일부터 5일 전가 11월 26일이 됩니다. 그 전까지. 그러니까 11월 26일, 25일, 24일 이 전에 내면 되는 겁니다. 발부하면 됩니다. 관할 세무서장은 종합부동산세 납세고지서에 주택 및 토지로 구분한 과세표준과 세액을 기재하여 납부기간 개시 며칠 전까지 5일 전까지 발부하여야 한다. 자, 두 번째, 이 납부는 어떻게 하냐? 신고하고 납부합니다. 신고 납부 방법으로 합니다. 신고 납부. 그래서 첫째, 신고. 신고는 어떻게 하는가? 신고, 아까는 부과 징수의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 거는 이제 신고 납부하는 거, 예외적으로 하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 신고 납부하냐면 신고 납부 방식으로 납부하고자 하는 납세 의무자는 납세 의무자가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 경우는 종합부동산세의 과세표준과 세액을 해당 연도 신고기한, 바로 언제 신고하냐? 신고기한에 하는데 이 신고기한이 바로 납부기한하고 똑같습니다. 12월 1일부터 12월 15일에 똑같아요. 신고기간이. 신고기한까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그러면 이렇게 신고를 하면 이 납부 부과한 걸 어떻게 되는가? 바로 이 경우 관할 세무서장의 결정은 없었던 것으로 봅니다. 신고한 걸 유효하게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신고했을 때는 납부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납부. 신고했을 때 신고한 납세 의무자는 신고기한까지, 즉 신고기한 요 12월 1일부터 12월 15일 사이 그때 신고하고 그 신고기한까지 관할 세무서장, 한국은행 또는 최신 관서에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요 신고기한에 납부도 그 기간에 해야 돼요. 그래서 관할 세무서장이 보통 징수 방법으로 부과 징수하면 그걸 그냥 본인이 내도 됩니다. 이 방식으로. 근데 그게 자기 볼 때 틀렸어. 금액을 더 적게 낼 수 있어. 아니면 오류가 있다고 보면 자기가 신고하고 납부하면 됩니다. 예, 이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결정과 경정이에요. 결정 그리고 경정. 경정은 고친다는 얘기죠. 결정과 경정. 보겠습니다. 1. 관할 세무서장 또는 납세지 관할 지방국세청장은 과세 대상 누락, 위법 또는 착오 등으로 인하여 종합부동산세를 새로 부과할 필요가 있거나 이미 부과한 세액을 경정할 경우에는 다시 부과 징수할 수 있다. 그래서 관할 세무서장, 관할 지방국세청장은 어떤 사유로 누락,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위법, 법을 어긴 거예요. 그리고 착오, 이런 사유 등이 있을 때, 이런 사유로 인해서 종합부동산세를 새로 부과할 필요가 있거나 이미 부과한 세액을 경정, 고친다는 얘기예요. 경정할 필요가 있을 때 다시 부과징수할 수 있습니다. 자, 또 관할 세무서장 또는 관할 지방국세청장은 종합부동산세의 신고를 한 자의 신고 내용에, 이제 신고 납부한 경우입니다. 신고 내용에 탈루, 빼먹었다는 얘기예요. 탈루. 그리고 오류, 잘못한 거죠. 오류. 이런 경우가 있을 때는 해당 연도의 과세표준과 세액을 경정, 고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 관할 세무서장 또는 관할 지방국세청장은 과세표준과 세액을 결정 또는 경정한 후 그 결정 또는 경정에 또 탈루, 오류가 있는 것이 발견될 때는 이를 경정 또는 재경정, 다시 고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여야 한답니다. 하여야 한다. 네 번째, 관할 세무서장 또는 관할 지방국세청장은 경정 및 재경정 사유가 지방세법에 따른 재산세의 세액 변경 또는 수시 부과 사유에 해당하는 때는 종합부동산세의 과세표준과 세액을 경정 또는 재경정하여야 한다. 그리고 요게 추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추징, 새로 추가해서 징수한다는 얘기예요. 추징, 어떤 경우인지 보겠습니다. 관할 세무서장 또는 관할 지방국세청장은 과세표준 합산의 대상이 되는 주택에서 제외된 합산 배제 기타 주택이 떠올라야 돼요. 바로 합산 배제 기타 주택 중 임대주택 또는 가정 어린이집용 주택이 추후에 그 요건을 충족하지 아니하게 된 때는 경감받은 세액과 이자 상당 가산액을 추징하여야 한다. 그래서 임대주택이나 가정 어린이집용 주택이 훗날 그 요건을 잃어버리게 되면 경감받은 세액 징수해야 되고 이자 상당 가산액도 추징, 추가로 징수하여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부가징수 네 번째 가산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산세. 가산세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납부 지연 가산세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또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부당무신고 가산세가 있는데 이 부당무신고 또는 부당과소신고도 해당이 됩니다. 부당무신고 또는 부당과소신고 납부세액의 40%를 가산세로 부과합니다. 자, 이번엔 일반 무신고입니다. 일반 무신고. 이 경우에는 무신고 납부세액의 20%를 가산세로 부과합니다. 그 다음에 일반 과소신고입니다. 과소. 일반 과소신고의 가산세는 과소신고 납부세액의 10%입니다. 10%. 자, 납부지연 가산세는 두 가지 경우로 나뉩니다. 보통 징수의 경우하고 보통 또는 신고 납부하는 경우로 나뉩니다. 그래서 보통 징수하는 경우에는 3%의 납부지연 가산세가 붙고요. 플러스 1일당, 하루당 1일 0.022%의 납부지연 가산세가 붙습니다. 자, 이 0.022%는 똑같은 말입니다. 10만 분의 22라고도 표현됩니다. 자, 신고 납부의 경우에는 1일 0.022%의 납부지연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이틀 안 냈으면 곱하기 2가 되는 거고요. 3일 안 냈으면 0.02%에다가 곱하기 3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가산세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물납 다섯 번째 물납 규정이 있습니다. 물납. 자, 이 물납 규정은 2016년 3월 2일 삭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물납은 없단 얘기고요. 다음 여섯 번째 분납입니다. 분납, 나눠서 낸다는 얘기예요. 나눠서. 금액이 너무 많아. 내야 될 세금이 많으니까 나눠서 내게 해주는 겁니다. 관할 세무서장은 종합부동산세로 납부해야 할 세액이 얼마를 초과할 때, 자, 분납은 250만원 초과할 때예요. 250만원. 이걸 초과할 때입니다. 초과, 중요한 거 초과합니다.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세액의 일부를 납부 기한이 지난 날부터 몇 개월 이내에, 6개월 이내에 분납하게 할 수 있습니다. 분납. 그래서 납부할 세금이, 자, 이게 분납의 경우입니다.
둘로 나뉘는데 세액이 250만원 초과, 자, 250만원 초과부터 500만원 이하일 때, 자, 500만원 이하일 때, 요때는, 자, 이게 둘로 나뉜다고 했어요. 첫째는 요거고, 두 번째는 500만원을 초과할 때입니다. 500만원 초과. 자, 이렇게 둘로 나눠보면 250만원 초과 500만원 이하일 때는 해당 세액에서 250만원, 요 250만원 차감한 금액을 분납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뭔 뜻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납부해야 돼서 이 경우 400만 원을 납부해야 되는데 금액이 많아요. 그러면 차감한 금액 250을 차감하면 150이 남습니다. 즉 250만 원은 납부 기간에 내고 요 나머지 150만 원을 그 이후에 6개월 이내에, 납부 기간 지난 후 6개월 이내에 요 나머지 150을 나눠서 내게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조건 다 6개월 이내가 아니라 나누는 겁니다. 자, 500만 원을 초과했을 때는 어떻게 되냐? 이때는 해당 세액의 50% 이하. 자, 50% 이하예요. 이하. 그러면 1000만 원이면, 자, 이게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입니다. 자, 1000만 원을 내가 세액을 납부해야 되면 최대 금액은 얼마까지 분납하게 준다? 50% 이하니까 50%는 500만 원이죠. 500만 원까지. 자, 500만 원까지. 그러니까 500만 원은 납부 기간에 내고 나머지 500만 원은 분납 기간에, 또는 600만 원을 요때 먼저 내고 나머지 400만 원을 분납 기간에 내고. 왜? 50% 이하니까. 근데 여기는 400, 여기는 600. 그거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분납하는 금액이 50% 이하야지 50%를 초과할 수는 없다. 바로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부가세가 있죠. 부가세. 자, 부가세로는 뭐가 있다? 농어촌 특별세가 있습니다. 농특세라는 거. 예. 이렇게 농어촌 특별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합부동산세의 4, 부가징수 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과세 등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비과세. 먼저 지방세 특례제한법 또는 조세 특례제한법에 의한 재산세의 비과세, 과세면제 또는 경감에 관한 규정, 이하 재산세 감면 규정이라 합니다. 재산세 감면 규정. 자, 요것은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하는 경우에 이를 준용합니다. 준용합니다. 자, 두 번째, 지방세법에 의한 시군의 감면 조례에 의한 재산세 감면 규정, 역시 재산세 감면 규정입니다. 이 경우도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하는 경우에 이를 준용을 합니다. 세 번째, 종합부동산세의 재산세 감면 규정을 준용하는 경우, 자, 이때는 준용하는 경우입니다. 준용하는 경우, 그 감면 대상인 주택 또는 토지의 공시가격에서 그 공시가격에 재산세 감면 비율을 곱한 금액을 공제한 금액을 공시가격으로 본다. 그러니까 재산세 감면 비율 재산세 감면 비율이 있어요. 감면 비율. 요것을 곱합니다. 요거를 곱해. 예. 곱한 금액, 이 금액. 곱한 감면 좀 내려간 얘기죠. 그것을 공시가격으로 봅니다. 이것을 공시가격으로 본다. 자, 네 번째. 재산세 감면 규정 또는 분리과세 규정에 따라 종합부동산세를 경감하는 것이, 자, 경감해 주는 겁니다. 경감하는 것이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하는 취지에 비춰 적합하지 않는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 경감하는 게 적합하지가 않은 거예요. 자, 적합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할 때 이의 규정, 준용하는 규정, 또는 그 분리과세 규정을 이의 규정이나 분리과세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다. 예, 않는 겁니다. 자, 이렇게 비과세 등에 대한 네 가지 사항을 정리하고요. 소액, 참고적으로 이제 소액 징수 면제가 있어요. 소액은 징수하지 않는다. 징수를 면제한다. 자, 이 규정이 있는데 소액 징수 면제 규정은 재산세의 경우에는 있습니다. 재산세의 경우에는 있다. 자, 얼마 미만 안 걷는다고 그랬죠? 2,000원, 2,000원이에요. 2,000원 미만은 소액을 징수 면제하는데 종합부동산세의 경우에 이게 없다, 있다, 없다. 종합부동산세의 경우에는 소액 징수 면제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고적으로 꼭 시험 문제 지문으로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종합부동산세법 제28강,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28강 시간이었고요. 종합부동산세의 4. 부과징수 등 5. 비과세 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